아, 연말은 연말이네요. 시내까지 와서 지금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마지막 현장은 조금 특이한 현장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 이 현장 끝나고 나면은 바로 집으로 가야 되겠죠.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. 와, 오랜만에 시내 오니까 휘황찬란하네요. <laughs> 곳은 이곳입니다. 수도권 생활치료센터 관계자의 출입금지. 오늘 이쪽입니다.
거기 없나 보네.
여기에? 이 안에 있어요?
여기서 어떻게 하겠지, 이걸?
거긴 저쪽에 나가야죠. 나가려면. 와, 여기를 아예 막아놓고 병원을, 병원으로 쓰는 거구나. 저기 쓸만해요?
아직 안 썼어요.
어. 다 정리해서 다 올라가야지.
가스가 안 들어오나 본데요. 네, 더하기 빼기만 하시면 돼요. 네, 엄청 간단해요. 여기 현재 지금 나가는 그 현재 온도랑 지금 이 바 나오는 거는 이 점 칠 바 정도 지금 압력은 걸려 있는 상태고요. 요 압력만 지금 보고서 이제 온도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.
뭐라 그래도 그 보온이라고
근데 보온 쌀게요, 나머지. 에어가 많이 차긴 많이 찼어요. 네. 딴 것도 빼고 있어요, 지금. 공기 처리가 아마 안 되긴 안 됐을 거예요. 아이씨. 아이씨. 뭐 많이 튀진 않았는데?
순환이 안 될 수밖에 없는 게, 여기 보면
네. 네.
여기 체크밸브라는 게 있어요. 방향이라는 게 있거든요.
네네네.
방향이 이쪽 방향으로 가게 돼 있어요.
네.
거꾸로 못 오게.
네.
근데 펌프는 반대로 지금 이쪽 방향으로 돼 있거든요. 양쪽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. 방향이 같아야 되는데 위치를 수정해야 되는 거죠.
아.
답 나왔네.
점점 온도 내려가요.
온도 내려가요?
네.
됐네. 해결됐네.
네. 이것도 바꿔야 되잖아요.
예, 대리님이랑 제가 와서 오늘 해결했네, 이것도. <laughs> 아이씨, 됐다. 빼! 돌려야지. 저는 여기서 먼저 뺄게.
여기서요?
살짝 당길 수 있어요?
네.
아, 됐어.
이쪽으로요?
아니, 아니, 됐어, 됐어, 됐어.
네.
딱 됐어.
잡아드릴게요.
한 번에 들어가면 재미가 없는데 이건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됐다. 에어가 안 찰 수가 없어요. 물배관은 언젠간 차는 거라. 벤트는 써줘야 돼.
해볼게요.
예. 됐어. 놓으세요. 올라갑시다. 됐어.
와.
됐고.
온도가 오십팔 점 오 도랑 오십팔 점 오랑 오십구랑 왔다 갔다 해요, 계속.
계속 유지가 돼요? 운전 램프 계속 들어가 있어요?
네, 운전램프 계속 들어가요.
그럼 된 거예요. 끝난 거예요. 그러면 되는 거예요. 순환이. 됐어. 누수된지 확인하고 끝. 이거 다시 반납해 주시고. 오케이. 누수되는 거 없고. 이번 현장이 원래 오만짜리, 이 현장이 원래 이 오만 용량으로 해서 온수를 만들어서 썼던 현장인데, 이게 요즘 그 서울시가 대기환경보호법 때문에 좀 강화된 게 있어요. 아, 신고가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하신 거구나. 아까보다
아까 한 삼십이었거든요.
대시고 그냥 가지고 나가시면 돼요.
예, 지금 얘기한 한 십오 분 내에 금방 올라가네.
근데 이게 층고가 낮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돼요.
네.
잘 때 잘, 잘 올라가요, 이제.
어, 이제 올라간다.
잘 되실 거예요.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네. 갑시다. 잘 되네요. 퇴근을 합시다. 손소독하고. 아유, 벌써 한 시간만 지났네. 퇴근을 합시다.